그렇다면 장점을 한번 보죠. 여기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죠. 모든 제도에는 장점과 단점을 살펴봐야 되는데 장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도가 상향이 돼요. 종상향. 종상향은 무슨 말이에요? 2종이나 3종인 경우는 이것이 준주거까지 만약에 된다. 준주거가 되면은 최대 500%까지 되잖아요. 그런데 2종, 3종이 서울시의 경우는 200%, 250%인데 서울시의 경우 이것이 400 내지 500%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획기적으로 사업성이 좋아지죠. 용적률이 좋아지는 거예요. 용적률이 서울의 경우에 2종이 200%고 3종이 250%죠. 이것을 300% 내지 300% 내지 360%까지도 올려주겠다. 올려주겠다. 물론 올라간 것의 절반은 뭐예요? 기부채납입니다. 기부채납. 그렇지만은 그 사업성은 상당히 좋아지죠. 신속한 인허가를 간소화해서 통합심의를 통해서 이제 10년 걸리던 것을 5년 정도로 단축시켜 주겠다. 통합심의를 통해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어떻게 안 하겠다. 그러면 사업성 수익이 상당히 좋아질 수밖에 없고, 저금리 융자, 저금리, 돈 없으니까 너희들 저리로 1.5%, 심지어는 1.2%까지 할 수 있는 조건들이 있죠. 이만큼 저리로 융자를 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사업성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것이 좋은 점이긴 하죠. 그렇지만 장점만 있나요? 아니죠. 단점도 있습니다. 우리 단점을 살펴보면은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에 대한 페널티를 주겠다. 자, 여기 재개발 지구가 진행이 되는 곳에 내가 미리 투자를 하게 되면은 여기 앞으로 아파트로 진행이 될 때 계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게 되니까 여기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 투자하지 마! 여기에 페널티를 주겠다. 아예 그 이후, 예를 들면 공모일 이후로 들어오면 아예 입주권 자체를 없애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 그리고 설사 나중에 합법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합법적으로 들어왔을지라도 실수요자일지라도 설사 일정 기간 이후에 들어오게 되면 뭐예요? 감정평가 금액보다도 높은 가격으로 분양을 해야겠다. 그래서 거의 실거래가 수준의 분양가를 적용하겠다. 이러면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조합원들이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싫어하죠. 왜냐하면 내 자산 가치가 올라가기를 좋아하겠어요? 별로 올라가지 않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이것은 자본주의의 속성상 당연히 내가 깔고 있는 자산 가치가 증대되기를 원하는 것이 사람들의 거의 대부분의 심리다. 아, 나는 공적인 입장에서 내 집 안 올라도 좋아. 이런 사람은 아마도 거의 없을 겁니다. 이만큼 사실 이런 것들 자체가, 이런 제도 자체가 너무 공공에만 치우치다 보니까 민간의 자율성을 상당 부분 훼손하는 겁니다. 훼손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사업성에 있어서의 어떤 속도에 상당 부분 제약 조건이 될 수 있죠. 그리고 공공임대주택에 대한 이 부분이 이제 또 상승하는 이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만 있을까요? 이것만 있지 않죠. 일반적으로 보면은 시세 차익, 여기서 권리산정 기준일을 언제로 하겠다 그래서 공공은요? 공공은 2020년 9월 21일까지 보존 등기가 나 있는 바로 이것을 중심으로 하겠다는 것인데요. 권리산정 기준일이 2020년 9월 21일 기준 이전에 전부 완성이 되라. 그럼 그 후에 집을 짓는 것들에 대해서는 입주권도 주지 않겠다. 그리고 또 이런 공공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할 때는 이 투자에 대한 페널티를 주겠다. 페널티는 어떻게 해요? 그 이후에 토지거래 허가를 이제 받아라. 실수요자가 아니면은 토지거래 허가를 내주지 않겠다. 그렇게 돼서 실질적으로 실수요자들에게만 입성의 기회를 주겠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시세 차익이 상대적으로 발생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됐을 때는 그 주변 지역에 그 지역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그렇게 높게 형성되지 않죠. 이렇게 되면은 현재 조합원들이 제가 볼 때는 과연 그 사업을 공공재개발 사업을 찬성할 것인가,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또 이런 그 높은 가격에 분양을 했을 때에 그러한 실제적인 가치의 하락을 그럼 이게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있죠. 자, 두 번째 단점이 또 있어요. 두 번째 단점은 뭐냐면 정부가 끝까지 책임을 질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워낙 부동산 값의 상승에 의해서 정부가 코너에 몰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러저러한 혜택들을 준다고 하면서 계속 사업을 끌어가고 공공이 가능한 한 주도를 해서 이 사업을 끌어가지만은 만약에 주택값이 이제 안정화됐을 때는 과연 그때도 끝까지 끝까지 책임을 질 것인가? 말씀대로 그 주택 공급 활성화 지구로 지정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걸 그대로 약속을 지킬 것인가? 이 부분이 불안하다. 바로 이것이죠. 그래서 이 끝까지 과연 장담할 수가 없고요. 다섯 번째는 사업 추진 과정에서 정부 마음대로 사업을 추진해. 분양가 상한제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분양가 상한제를 없다고 했지만은 주택보증공사에 간접적으로 어쨌거나 승인을 받아야 되면은 간접적인 제약이 될 수밖에 없어요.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것은 뭐예요? 간접적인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명목상으로는 분양가 상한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주택보증공사에서 아, 여기서 얼마까지 좀 했으면 좋겠다. 분양가를 얼마 이하로 했으면 좋겠다고 했을 때 그걸 듣지 않을 수가 없죠. 왜? 보증을 해주지 않으니까. 보증을 해주지 않으면 분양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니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은 안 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정부 마음대로 또 사업 추진 과정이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실제로 사업 추진을 예를 들면은 그 여러 조합원들의 의견을 거쳐서 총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이 자체가 민간과 공공이 협업을 하든가 공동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공공이 주도를 해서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될 때 공공 주도가 되든 아니면 민간과 공공이 공동으로 사업을 하던 사실은 칼자루는 어디 가지고 있어요? 칼자루는 바로 공공이 쥐고 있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되니까 추진 과정에서 안 되면 다 배제를 시켜버리고 여러 가지의 주민들을, 조합원들을 위한 정말 좋은 어떤 그 커뮤니티 이런 것도 원할 수 있지만 아, 그거 돈 들어가니까 안 돼. 여기는 사업성이 떨어지는데 안 그래도 그것까지 해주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전부 잘라버리게 되면은 나중에 완성됐을 때 아파트 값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여섯 번째, 미분양이 발생했어요. 정말 열심히 달려와서 공공이 아니면 공동으로 내지는 공공이 주도가 돼서 열심히 달려와서 했는데 경기 변동이 생겨버린 거야. 이제 주택시장이 안정화되고 경기 변동이 생겨서 미분양이 발생했을 때 분담금이 아무래도 증가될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될 때 그거에 대한 대책이 뭐예요? 없어요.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 분담금이 증가될 수밖에 없잖아요. 사업이 미분양이 되면은 그 수익이 떨어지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그걸 누가 안아야 돼요? 바로 조합원들이 안아가야 되는데 이 조합원들이 안아갈 때 분담금 증가에 대한 대책 없자. 분담금을 확정시켜준다고 해놓고는 그거에 대한 대책 어떻게 하겠다. 이것이 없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빠른 사업 추진은 어때요? 결국은 뭐예요? 보상금. 빨리 사업을 추진해서 성과를 내야 되니까 공공은 아마도 몸이 달아서 가능한 한 빨리 사업을 진행하려고 할 겁니다. 이렇게 될 때 어떻게 돼요? 보상금은 당연히 높아지고 그리고 고분양가를, 보상금이 높아지는 것은 뭐예요? 고분양가를 자초하게 되는 게 원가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즉 이거는 원가 상승의 요인이니까 분양가가 높아지는 거예요. 이랬을 때 수익은 결국은 조합이 저하될 수밖에 없는 이런 요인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공공재개발이 장점도 있는 반면에 단점 또한 많다.